안녕하세요, 조반장입니다. 오늘은 매장에 철제 선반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철물점 운영하면은 점점 수납 공간이 필요하게 되는데, 제가 이쪽에 요 벽을 이용해서 선반을 설치할 거예요. 여기 옆에 선반하고 길이를 맞춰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할 건데, 기성품을 갖다 대면 딱 맞는 게 없어요. 그러면 이제 그럴 때는 재단을 해 가지고 맞춰서 설치할 수 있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딱 라인 맞춰서 이 구간하고 빈틈없이 이렇게 설치를 할 겁니다. 저렇게 이제 설치해 놓으면은 또 샘플 효과도 있습니다. 이렇게 손님이 와서 선반 있냐고 하면은 이렇게 샘플 설치한 거 보여주면서 이렇게 또 판매도 하니까 한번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철제 선반입니다. 철제 선반 요거 설치할 거고요. 제가 설치하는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설치가 완료됐습니다. 자, 볼까요? 네, 공간 활용을 백 퍼센트 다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물건들 올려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선반 설치하는 거 이렇게 촬영을 해봤고요. 할 때 수평자로 수평을 좀 맞춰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삐뚤빼뚤 하니까 수평자가 없으면은 아, 또 다른 방법이 있긴 한데, 예, 저는 이제 수평자로 간단하게 수평 잡고 이렇게 해서 선반, 철제 선반을, 어, 설치 완료했습니다. 어, 제법 넓게 나옵니다. 이 선반은, 이 시중에 이런 철제 선반은 한 뭐 만 칠천 원 이렇게 하면 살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